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백곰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생뉴비가 제이드를 쓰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라는 컨텐츠입니다. 그럼 바로 보시러 갈까요? Let's go! 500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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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00명. 뭐 할까? 요거 나쁘지 않다. 이거 찰 많이 나오거든. 아이고. 맨날 내가 고르는 것만 떠. 바르고 있냐? 어, 뭐야? 나 이상한 흐흐 내 왼손에는 흑염룡이 잠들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. 저 뭐야? 저 새끼 뭐야? 저 새끼 뭐야? 아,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예. 방송하고 있습니다. 방 좀 고라. 아예.
500명 된대. 80개.
뭘로 가시건다 했지? 디스코드 그냥 제이드 망치 사고 싶은데 에메랄드가 부족하네. 유명 유튜버들이 이렇게 하는 거 봤어. 화. 유명 유튜버 따라하기. 와, 아이! 빠! 와! 허이! 에, 니마! 아니! 이씨. 빠이사.
어쩌다 너희 집 침대 있거든.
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씨발. 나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안 올라가죠, 안 올라가죠. 미안하다, 우리 팀. 어, 살았네. 저거 못 참을 것 같은데. 야, 저거 참을 수 있냐? 나는 못 참지. 오.
약간 완전 방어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.
뭐지?
아, 완전 막아 세워.
잠깐만, 뭐야? 마법 지팡이! 지팡이! 아야, 아야, 아야. 참, 미안해, 미안해. 다시는 안 해. 애들한테 뭐야, 또 소주 떴다. 난 몰라. 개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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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. 또 떴다. 두 개. 와! 아니! 아! 넘어가요. 쌍둥이?
야, 뭐 목이 왜 잘려있지?
역시 울고 있었죠. 갑옷을 맞춰줍니다. 딱히 그렇게 빠른 것 같진 않지. 저는 제이드 망치를 살 것 같지만 아닙니다. 곡괭이를 바로 사줘야 돼요. 또 살려주러.
내가 어떻게
떨어졌다. 아까처럼 내가 죽을 것 같아?
약간.
새끼야. 사람이 꺼져주세요.
야, 내 화면에 떨어진 게 나오는데?
도망가야 돼. 응? 응? 김호찌 안 돼? 야, 방금 나 뽀록으로 죽였어. 빠. 철이 많은 저는.
아, 뭐야, 야, 니 스토리 해놨냐?
기다려봐, 잠만. 뭐라고?
니 스토리 해놨냐?
어, 당연하지.
아, 스토리 쓰고 나와, 씨, 방금.
이. 오야, 잠만! <laughs> 제가 선도를 먼저 가져볼게요.
죽었구나.
블럭이 부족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얼추 맞습니다. 아니, 빨리 오라고, 이 돼지. 아!
또 죽었구나.
아, 스트레스! 야, 게임이 멈췄어, 빡쳐서.